함께 행복해요. 버스커 안소니 킴입니다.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 삼 분 토크는 뭣이 중헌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. 뭣이 중헌디. 학창시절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기준이 성적에 매달려 그 사람을 평가하게 되고, 성적이 좋은 사람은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러나 사회에 나와서 중요한 것이 공부에서 연봉으로 바뀌었습니다. 뭣이 중헌디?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리고 좀 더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리가 나의 모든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. 뭣이 중헌디? 나의 위치가 중요한 것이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내가 성공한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. 뭣이 중요한디? 성공하는 삶보다 옳다고 생각되는 삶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나이가 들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 성공적인 삶을 사셨습니까? 그런데 지금 이 나이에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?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이 중요한 일입니다. 그 일은 공부도 아니요, 금전적인 성공도 아니요, 자리 확보를 한 성공도 아니요, 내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는 옳다고 생각되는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.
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, 그것이 나의 모습이고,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내가 옳다고 생각되는 삶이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 삼 분 토크는 뭣이 중헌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.